안녕하세요. okez 오길준. 어근에 근거해서 어휘를 설명한다. 우선 이제 이분은 보면은 그 cite라는 것은 좀 보긴 봤을 거예요. 근데 우선 이제 뜻은 뭐냐면 call 부르다 하는 거고, arouse라는 얘기는 자극하다 하는 거죠. 뭔가 이제 유발하게 하는 거. Set in motion 그러면 이제 뭔가를 활동하게 하다, 작동하게 하다. 뭐 operation을 쓴다 해도 마찬가지고, 일단 단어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일반적으로 뭐 공무원이니 아니면 편입에서 뭐 문제로 다뤄지는 단어다 그런다면 이놈, 이놈, 이놈 정도일 거예요. 근데 제일 어려운 게 이놈이 될 것이고 가장 많이 다뤄지는 건 이거. 그러니까 나머지 것들은 이제 그렇게 좀 그 수준 있는 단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바로 가봅니다. 근데 파생되는 단어들이 이제 또 조금 헷갈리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요. 일단 cite는 말하다 하는 의미에서 인용하다 하는 겁니다. 인용한다 하는 것이 여러 개를 인용하면은 뭐 열거하다 하는 거고, 물론 이제 인용한다 하는 것은 언급하다 하는 의미하고 같이 있죠. 그리고 소환하다 하는 뜻은 뭐냐 하면은 누군가 지나가, 야, 누구야? 왜 불렀어? 이리 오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인용할 수 있는 인용문이라는 표현이 되고 인용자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for라는 것은 이전에 언급했던 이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일반적으로 인용한다 그럴 때는 quote라는 게 있죠. QUOTE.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for cited 이분은 for quoted 이런 표현을 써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제 mis라는 것은 잘못이 되니까 잘못 인용했다 하는 거죠. 인용을 잘못했다 하는 거. 그래서 recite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이제 그 cite라는 것은 그 부르다도 되지만 이 부분에서는 언급하다 정도로 보세요. 그러니까 다시 언급한다 이렇게 보면 돼. 그러니까 뭔가 말을 다시 해내는 것으로 본다 치면 이게 이제 암송하다 하는 의미하고 시낭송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상술한다는 것은 자세히 자세히 이제 술한다, 서술한다, 기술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 여기에서 보면은 언급하다 하는 의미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상술하다가 있고요. 위에 있던 cite에서 이 반복, re는 반복이죠. 기본적인 게 반복. 물론 이제 그 저항하다, 부딪히다 하는 의미도 있지만은, 그래서 여기서는 다시 한 번 더 한다. 이런 식으로 본데 의미가 이제 닮아간다 하는 건 알 수 있죠. 그리고 요즘에는 콘서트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러분의 뭐 할아버지랄까 <laughs> 아니면 나 정도 이제 저 정도 나이만 된다 할지라도 옛날에 하춘화 리사이틀 막 이런 이제 그 나훈아 리사이틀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콘서트라든가 이런 표현을 쓰질 않고 리사이틀이라고 했었다 하는 거죠. 극장 빌려가지고 뭐 이제 연말 연시 뭐 추석 이럴 때 이제 유명 가수들이 하는 거.
그걸 이제 recite라고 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그냥 암송으로 보면 되겠죠. 이것도 암송 이렇게 되고 그거 하는 사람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에서는 다 call의 개념이라든가 이제 부르다 하는 이제 이 개념이었다고 보면 돼요. 그죠? 근데 밑에서 같은 경우는 arouse 개념으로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자극하다 하는 건데 여기서 in이라는 것은 꼭 안이 아니에요. 반대가 아니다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in이 나온다는 걸 뭐 반대말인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것도 아니고 반드시 in이라는 것이 반드시 안쪽이라는 의미만 있는 것도 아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in이 되건 on이 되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자극하다, 격려하다, 선동하다 하는 거죠. 선동하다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음속에서 뭔가를 이제 그 자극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여기에서는 이제 자극한다 하는 의미나 움직이게 한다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자극하다, 선동하다 하는 의미, 불러일으키다. 여기서 이제 불러일으키다는 얘기는 어떤 마음을 이끌어낸다 하는 의미죠. 의미 자체는 크게 이제 다른 게 없어요. 그 in하고 ex하고 실제 이제 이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in을 안이라는 의미로만 썼다 그런다면은 in과 ex가 반대 의미가 될 텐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식의 반대가 아니다 하는 거죠. excite라는 얘기는 불러서 이제 밖으로 뭔가를, 여기서 같은 경우는 cite라는 것도 사실은 반드시 부른다가 아니라 set in motion 이렇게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내부에서 뭔가 그 행동을 할 마음이 일어나게 하다 이렇게 보면 되고 여기서는 행동이 밖으로 나오게 하다 이렇게 봐도 상관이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흥분하고 자극하고 선동을 하는데 왜 선동을 하겠어? 어떤 행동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선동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의미상. 들어가서는 overexcite. 이제 앞에서는 자극하다 그랬는데 이건 과도하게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면 알겠지만 여기서는 접두어가 두 개가 지금 합쳐진 상태예요. 그러니까는 접두어가 이제 두 개씩 합쳐질 경우가 좀 더 이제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서는 워낙에 쉬운 접두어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명사 형태는 뭐 이놈이 되는 거고 여기서 간청하다 그냥 solicit에서 이놈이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sol이라는 것은 의미는 뭐냐면 whole이라는 의미예요. whole이라는 의미. 그리고 whole이라는 것은 전체라는 의미에서 또 어떤 의미가 나오냐 하면은 keep은 유지하다죠. K자입니다. 잘 유지되어진 해서 이게 이제 보존 상태가 잘 된 이런 표현이 되고 이거 자체가 그래서 저기서 whole이라는 거 이렇게 나온 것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아니 있을래나 없을래나. wholesome이라는 것이 건강한, 건전한 이렇게 나옵니다. 뜻 자체가.
근데 여기서 이제 whole이라는 것은 전체를 요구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래 간청하다 하는 건데 뭐냐 하면은 뭔가를 좀 이거 좀 해주세요 그러는데 이거 한두 가지가 아니라 전체를 요구한다 하는 이 정도. 그러면은 좀 많은 것을 요구하는 이 개념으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간청하다 하는 의미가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탁을 하는 정도가 너무 커. 전체를 요구하는 정도. 그래서 간청하다 하는 의미고, 간청을 한다 하는 얘기 자체가 뭐냐 하면은 이제 조른다, 부탁한다 하는 의미로 나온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참고로 이 soul이라는 것은 건강한이라는 의미가 있고, 이제 전체라는 측면하고 건강한이라는 의미는 같이 갑니다. 근데 태양이라는 의미도 있고 혼자라는 의미도 있고 이렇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로 갑니다. Resuscitate에서는 여기서 sus라는 거는 sub이에요, sub. 그러니까 아래에서부터 여기서 cit라는 것은 행동하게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다시 아래에 있던 상태에서부터 행동을 하게 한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연상을 하자면 사람이 쭈그러져 밑에 깔려 있다가 밑에서부터 다시 올라와서 행동을 하게 하는 이 정도로 보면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소생하다, 이제 의식이나 원기를 회복하다 하는 거. 여기서는 지금 다 붙어 있는 겁니다. 명사이면서 이게 동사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어떤 상황이다 그러면 부흥하다, 부활시키다 이렇게 나온다 하는 겁니다. 뒤로 가서는 insouciant에서는 여기서 같은 경우는 in은 여기서는 not의 의미고요. not의 의미고 여기서 같은 이 so라는 것이 sub가 불어 쪽에서 변한 걸로 여러분이 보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놈이 그 cit 쪽으로 보고. 근데 문제는 불어에서 같으면 이 sociant 이 자체가 이제 그러니까 결국 밑에서 보자면은 위에서 보듯이 어근으로 보자면 여기서 뭐야? 아, 이놈 자체는 저기로 이 의미로 봐도 되겠네요. 이 의미로. 그래서 이거를 이놈으로 그냥 봐도 상관이 없겠다 하는 거예요. 원래는 그 불어 이놈이 이제 어디서 나왔냐? 불어에서 나왔어요. 불어에서. 기반이 불어다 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어원 자체가 좀 이제 이 모양이 좀 달라진 형태인데 여기서는 sub로 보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본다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보는 거. 그러니까 차라리 이게 낫겠다 하는 겁니다. 이놈을 무시하고 이걸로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 순간엔 그러겠지. 뭐 저건 뭐 어근도 뭐 이상하게 가르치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원래 여기에 있는 sus를 sub로 봤던 것처럼 한다 해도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가는 게 오히려 맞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간청하고 조르고 부탁하고 그래야 되는데 사실상은 그 간청이나 부탁이나 그런 걸 하지 않아 버리는 상태. 그러니까는 예, 일이 될 대로 되라. 이제 이 상황으로 여러분이 보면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무관심한 태평함. 여기서 이제 명사라는 거 알겠죠? 자, 뒤로 가서 여기서 이제 추가로 몇 개를 더 보자 하는 겁니다. 앞에 것만 봐가지고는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여러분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이제 어떤 표제어라고 합시다. 다른 파생어가 없는 상태에서 대표적인 단어를 그 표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다른 단어까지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 단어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명사형이 돼서 뭐 incitemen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선동, 공모, 이제 자극, 자극물. 이놈이 이제 명사 형태가 다르긴 하지만 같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선동하는 사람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incite는 자극하는, 흥분시키는 이렇게 된다 하는 거고, 뒤로 가서 excite도 역시 의미는 이제 거의 마찬가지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excitement는 알고, 그죠? excitable은 격하기 쉬운, 자극성의 흥분성 이렇게 되는 거고, 그 흥분시킬 수 있는 성질을 가진 것이라는 의미에서 이제 흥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in이 들어가서 inexcitable해서 흥분하지 않는 냉정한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죠. excitant 해서 자극성, 그리고 ant 이게 이제 형용사인데 어떤 물질일 경우에는 명사로 쓴다 하는 거예요. 자극물, 흥분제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예요. 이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제 흥분시키는 흥분성의 도발적인 여기까지 나온다. ORY도 의미상 큰 차이는 없다 하는 거고요. excitation 자극 흥분 이렇게 나왔다 하는 거. 뒤로 가서는 solicit에서 그러니까 이제 어떤 문제를 낸다 했을 때, 어휘 문제를 낸다 했을 때 딱 요 놈을 가지고 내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것들을 가지고 낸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여러분이 봐보세요. 그러니까 이놈을 가지고 냈을 때 의미가 좀 다 이제 바뀌어진다든가 이놈을 가지고 냈을 때 바뀌어진다든가, 그러니까 어휘 문제를 낸다 하면 이쪽에서는 자주 나오는 형태다 하는 겁니다. 공무원이나 편입이나 이쪽에서 얘기해요. 수능에서는 뭐 단어 문제를 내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그럼 단순히 이제 명사 형태가 돼서 이 뜻이 그냥 나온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경우에서 권유, 유도, 유혹 이건 다 이제 그 요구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근데 유혹이라는 데서 손님 끌기라는 이 표현은 뭐냐면 여기서 유혹이나 손님 끌기는 사실상 매춘부의 행위까지를 포함을 합니다. 손님 끄는 것 자체가. 매운 걸 보면 prostitute라고 그러죠. prostitute. 앞에 나와서 서 있는 이런 사람들에서 그래서 애골복골이라는 건 이제 뭐 엄청나게 그냥 뭐 간청하다 하는 의미를 이제 뭐 한국식으로 이제 쓴 거고. 그걸 하는 사람이니까는 뭐 이렇게 알겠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구원자라는 의미까지도 나온다 하는 거. 이런 건 이제 문맥 속에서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돼요. 그러니까는 한 문장 속에서 그는 그녀를 무척 사랑했다. 그래서 이것을 어쩌고 이랬을 때는 이제 이놈으로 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solicitant도 역시 간청자, 이제 구원자 해가지고 나오고 이놈과 이제 큰 차이가 별로 없이 나오는 건 알겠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봤어요. Solicitous 했을 때는 열심이다 하는 의미가 나오는 거. 그냥 갈망하는 이란 하는 의미도 나오고. 근데 여기서 갈망하는 자체가 걱정하는까지 같이 가요. 이 경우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는 anxious라는 게 있는데 anxious about이 되면은 이건 걱정이 되고, 그죠? anxious for가 되면은 열망 이렇게 나오잖아. 간절히 바라는. 그래서 갈망하는이 이렇게 가는 거고요. 걱정하는은 이제 이렇게 가는 이런 식이 돼버린다 하는 거야. 근데 갈망과 걱정이 어떻게 똑같지? <laughs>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나 그럴지 모르지만 영어에서 같은 경우는 이런 의미가 있어서 그래서 이놈도 지금 같이 의미가 이제 그 적용되어졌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봐. 나는 어느 대학에 가기로 공무원 시험에 내지는 편입시험에 학교 가기를 간절히 바래요. 안 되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을 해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단어로 구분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solicitude는 어떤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고 갈망하는 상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unsolicited 했을 때는 여기서 같은 경우 이거 간청탄원이 아닙니다. 이것이 않는 전체가 이러지 않아. 그러니까 부탁받거나 청탁받거나 뭐 간청받거나 이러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요구받지도 않은 거라 한다 그러면 자발적인이 되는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필요치 않다 하는 의미까지. 그러니까 이제 문맥상에서 이게 이 중에 어떤 의미로 쓰였느냐. 자발적인 해가지고 이제 그 autonomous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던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unnecessary 이렇게 돼버려요. 의미상. 그리고 문맥에서 어떤 의미로 쓰였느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를 1대1로 대응하려고 해가지고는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옆에 있는 이런 좀 그 다른 뜻들까지를 보여주는 이유가 그거예요. 한 단어를 알았는데 한 가지 뜻만 알았다. <laughs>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랬을 때는 해결이 안 된다 하는 차원에서 얘기입니다. Resuscitate는 이제 뭐 소생하다 원기를 회복시키다 그랬어요. 그 소생 원기 회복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걸 시키는 사람, 시킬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이것도 이제 시키는 성격을 갖나 이렇게 되는 거야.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자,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뒤로 갑니다.